안녕하세요, 주깽아입니다. 이번 영상은 크리스마스 퀘스트에 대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. 이해하기 쉽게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먼저 각 마을의 루니를 통해 퀘스트를 받고 잡화상점에서 사료를 구매해줍니다. 리플에처럼 상점에서 사료를 판매하지 않는 곳이라면 스피넬을 통해 중국으로 가서 구매하시면 됩니다. 구매 후 루니를 통해 행복한 마을로 간 뒤 포탈로 들어갑니다. 클리프를 클릭해 퀘스트를 완료하면 경험치 쿠폰 4장과 장식품을 줍니다. 클리프를 클릭해 퀘스트를 수락합니다. 수락하면 마법 지팡이를 받게 되는데 이걸로 각 마을에 나오는 루돌프를 포획하면 됩니다. 주의할 점은 루돌프 체력이 많으면 포획이 되지 않기 때문에 공격을 통해 HP를 낮추고 마법 지팡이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 다시 클리프에게 가서 퀘스트를 완료하면 루돌프의 뿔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토르를 통해 퀘스트를 수락 후 자유시장으로 가줍니다. 자유시장의 골드리치를 클릭해 토르의 뿔을 구매합니다. 다시 토르에게 가서 퀘스트를 완료하면 기간제 아이템인 루돌프의 빨간 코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옵션은 랜덤입니다. 루돌프의 빨간 코 아이템을 강화하기 위한 반창고를 획득할 수 있는 퀘스트입니다. 1시간마다 1회 수행 가능하고 레벨 범위 몬스터를 잡아 상자를 획득하면 됩니다. 상자 5개를 획득 후 퀘스트를 완료하면 반창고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루디브리엄 에어스탑을 통해 지구방위본부로 가서 병사 케빈에게 퀘스트를 받습니다. 그 다음 클리프에게 눈뭉치를 받고 다시 케빈에게 가서 완료하면 되는 간단한 퀘스트입니다. 경험치 쿠폰 4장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은 앤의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. 마찬가지로 경험치 쿠폰 4장을 얻을 수 있는 퀘스트인데 헤네시스 동쪽 언덕에 앤을 찾아가 퀘스트 수락 후 클리프에게 가서 퀘스트를 완료해줍니다. 한 번 더 클리프를 클릭해 퀘스트를 받고 다시 앤을 찾아가면 경험치 쿠폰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